와, 타고 싶다.
썰매 탄다. 나도 타고 싶다.
나 저거 안 타봤어.
어, 꽝꽝 얼었나 봐.
뭐야? 왜 아무것도 없어?
도착.
일로 올라가는 거야?
네네.
아, 안 박혀서 드릴로 박아놨어.
응? 뭘?
책을.
우와.
여기도 박아달라 할까?
네,
뭘 자존심 상해.
응? 네,
어, 나, 저, 아, 또, 괜히 또 얼면 또 까기 힘들어. 한 번씩만, 한 번씩만, 그렇지, 한 번씩만 톡 치고.
사장님이 팩지 도와주셔가지고 엄청 빨리 끝났네.
드릴을 살까? 겨울에는 드릴로 박는 사람들이 있더라고.
어.
음, 아픈 상처.
어?
아픈 상처.
뭐? 아, 뭐?
아세톤으로 문질문질하면 좀 평평해진대.
평평해지지, 그치? 아니면 불을 좀 구워.
불을 부으라고?
어. 여기.
떡. 그리고 여기 난로. 딱이지? 타프팬 어젯밤에 또 까먹은 거야. 챙겨야 된다는 거를.
어, 저번보단 낫다.
출입문 닫습니다.
파이어! 아! 충전기. 발 싫어.
아, 차가 상당히
보기 싫어?
어. 초코하임 하나만.
조용해서 좋긴 하다.
응, 조용하다 여기.
뭐해? 무슨 무서운 짓을 하는 거야?
분위기 내는 건데? 이게 나중에 이제 불 켜면 멋있어진다고.
오빠, 고기 꺼줘.
뭐야?
아니, 양고기 우리 너무 자주 먹잖아.
응.
한동안 안 먹으려고 했는데 멈출 수가 없어. 주기적으로 먹어줘야 된다고요, 양고기는.
아시겠어요?
아시겠어요? 아, 이거 소금.
음. 사무엘 아담스 하나 더 꺼내줘.
아씨, 왜 아이스박스 여기 있어? 아,
아, 양코 양갈비는 칭따오인데.
아, 인정. 준비 끝? 불 좀 줄여, 오빠. 열어놔야겠다.
활짝 열어줘, 활짝. 이거 더 열어. 냄새난다, 냄새나. 짠.
음, 음, 음.
음. So good. So.
이 라운드. 난 원래 오빠 만나기 전에 양고기 안 먹었어.
아, 그래?
잘 안 먹었어. 근데 거기 이치류 가고 나서.
아, 거기는 거기는 데리고 가는 여자들마다.
내가 몇 번째냐?
아니 그런가? 친, 아니 친구들끼리 얘기하면은 친구 이런 데를 소개팅, 어떤 여자랑 소개팅을 하면은 첫 번째는 아니더라도 한 두세 번째 들어오면은 이거는 성, 실패할 수가 없는 식당이라고.
잠깐만. 근데 왜 난 안 데려갔어? 통닭 먹이고? 누룽지 통닭 먹이고? <laughs> 아, 아. 거기는 일단 분위기도 좋잖아.
분위기가 그 본점, 홍대 본점이 최고지. 이건 그거잖아.
어!
아이씨.
물 촉촉하게.
촉촉해요. 그거잖아. 호빵이야.
아, 여기 나와.
어, 뜨거워.
응?
이건 너무 뜨거워. 손 되게
와.
잘 익었어?
응. 꿀 봐.
똑같아.
응?
낮잠 잘 자요.
불 켰어?
아니? 소주 먹을 거야, 이건? 육전은 소주 아니야? 김치 갖고 올 거야. 오늘 참 조용하네. 구정이라 그런가? 아, 우리 시청자 여러분한테 절을 안 드렸네. 세배 드려야 되는데. 여러분?
올해도 성기 발기!
<laughs> 그게 뭐야?
응?
그게 뭐야?
성공기원 발전기원.
성공, 기원, 발전, 기원!
텐트를 어째 사지 진짜? 텐트가 여러 개 있어가지고 막 어, 가야 재미가 있는데 맨날 똑같은 텐트 하니까
응. 응.
별로 안 줄 거야.
왜, 왜? 뭐 하려고? 뒤집게?
뒤집건데 찢어질 것 같아.
아, 필요 없어. 보여줄게. 나.
아, 뭐야?
봤어? 응, 아, 찍어봐.
난로 고구미. 맛있을 것 같아.
음.
또 뭐해?
이춘순 여사님 잘 먹고 있습니다. 감사히 먹겠습니다.
그, 아, 뜨거워! 고구마.
우와, 색깔.
미친 고구마.
호박고구마 이거 색깔 좋다.
아, 김치. 아, 뜨거워.
김치. 맛있어?
음. 음.
우리가 텐트를 사고 싶은데 조금씩 늦게 온 게 잠자리를 피는 걸 되게 귀찮아하잖아 우리가.
음. 음.
그치? <laughs> 그래서 차박이 편한 것 같기도 하고. 그래서 그냥 아싸리 또 차박 텐트를 또 사야 되나?
그건 아닌 것 같아.
아니야. 맛있다. 어.
차박 텐트 하나, 원터치 텐트 작은 거 하나, 오토 캠핑용 큰 거 하나, 이렇게 있으면 될 것 같아.
원터치? 음, 음.
군밤에 먹자, 군밤.
군밤 군바 소리라 우와, 뜨거워.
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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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
아, 뜨거워.
어, 아, 깜짝이야.
아, 너무 뜨거운데? 야! <laughs> 너무 뜨겁잖아. 잘 준비됐습니까? 놀고 있는 거지? 내일 아침에 봐요.
저 밑에 사이트랑 이거랑 여기가 다잖아. 근데 우리, 우리가 제일 구석진데. <laughs>
뭐 할 거야?
뭐, 진짜 화장실 역대급으로 깨끗해.
깨끗하지? 엄청 깨끗하지?
아니 진짜 나 우리 왜 안 써?
깜짝 놀랐어.
이렇게 좋은데?
그러게, 여기가 좋은데. 화장, 그 수영장도 있네.
여기 수영장 있다고 했어.
오늘 춥긴 춥네.
다 얼었어?